오늘 말씀을 보면요, 주인공이 한 명 등장하는데 그 주인공의 이름이 아사입니다. 아사. 특히 아사 왕은요, 왕이 되자마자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게 했어요. 그러자 전성기가 왔어요. 그러면 이 전성기가 뭐냐? 칠 절이에요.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그래서 성읍을 형통해 하고 건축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전성기예요. 근데 여러분, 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전성기를 누리는 아사왕한테 구스 나라가요, 군대를 끌고 왔는데 백만 대군을 끌고 왔어요. 그러자 아사왕이 어떻게 한지 아십니까? 이번에는 애들도 기도하는 거예요. 유다 백성 전체, 남자, 여자, 어른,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모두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이 말은 뭘까요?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모든 유다 백성들은 다 하나님을 찾자는 얘기예요. 결심하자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또다시 전성기가 왔어요. 백만 대군을 물리쳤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아사왕 대단하죠? 근데 여러분, 마지막 사 년이 무너졌어요. 그게 뭐냐면 바아사가요, 침공하러 와요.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아사왕의 신앙을 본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녀노소 모두 앞에서 하나님을 찾는 게 정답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아사왕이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위기를 해결하려고 아람왕 그 군대가 와서 도와달라 그래요. 그리고 뇌물로 바친 게 뭐냐 했더니 여호와의 곳간에 있는 은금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 아사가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믿음이. 아사왕의 실패가 뭐냐면 끝까지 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하면은 하나님을 끝까지 찾지 아니하였기에 앞으로 왕에게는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결론을 내려요. 계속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아야 평안이 온다는 걸 설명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아사의 기도를 배웠습니다. 영적 교훈을 줘요. 뭐예요? 함께 기도하자. 그리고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끝까지 해야 돼요. 끝까지. 평생. 지금 여러분의 앞에 있는 풍랑이 일고 있어요. 뒤집어지지 않으려면요, 배가 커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야 군함이 되는 거예요. 몇 명이 모여서 안 되는 거예요. 나 하나 빠지면 된다고요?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가 참여해야 그게 함대가 되는 겁니다. 그 함대를 띄워야죠. 언제? 내일입니다. 바로 내일 같이 띄웁시다.